자, 오케이. 리얼 라이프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엑스맥스가 들어있고요. 엑스맥스의 쇼크입니다. 기본 쇼크예요. 자, 여기다 올려놓고요. 딱 올려놓고, 이거를 쇼크가 잘 움직인다. 쇼크가 작업이 잘 된 제품이라면, 핸드폰이 안 떨어지겠죠. 자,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네.
일단은, 자, 여기도 씌우면은 또 일이 커지니까 안 씌우고 그냥 이렇게 안 씌우고 보세요.
음.
쇼크. 쇼크 보세요. 타이어 보세요.
음. 네네.
좀 넓게.
어. 어.
이게 지금 원래 보통 안 좋은 그런 차에 놨으면 이게 차가 덜렁덜렁 딱 떨어졌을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면 마음이 아프죠. 근데 얘는 올려놓고 핸드폰을 놔뒀는데도 와, 쇼크가 이게 착 붙는다는 뜻이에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아, 이런 쇼크 여러분 보셨습니까? 역시 엑스맥스 쇼크가, 예. 이거 엑스맥스를 제가 응대하는 차가 있어요, 하나. 또 엑스맥스 하면서, 예, 이건 바디손이에요, 바디. 차 이름이. 자, 엑스맥스 아니에요, 익스플로러예요.
어? 익스플로러네?
이거 익스플로러예요.
오, 익스플로러 좀 비싸겠네.
과연 익스플로러 그냥 할 수 있을 것인지.
음.
자,
음.
일단은 익스플로러 느낌 한번 볼게요. 될지 안 될지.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안 돼, 안 돼.
그쵸, 여러분들. 이게 가격 차이가 40만원의 차이가 나요. 40만원이.
음.
아니면 50만원 차이 나는구나. 여러분, 가격이 50만원 차이가 나잖아요. 자, 보고 계세요?
네.
네, 얘를 잠깐 볼게요.
네.
약간 느낌이 이상하죠, 조금. 느낌이. 그쵸? 자, 그럼 다시 한번 익스플로러.
음.
다시 익스플로러 한번 해볼게요.
음.
되는지 보겠습니다. 얘는 지금 안에, 이게 자체 흔들리거든요.
음.
자, 볼게요. 똑같은 위치. 똑같은 위치.
음. 어, 안 떨어져.
와, 미치겠다.
음.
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진짜 리얼.
음.
이거는 텍사스 애들도 몰라. 자기들이 좋은 쇼를 만들어 놓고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여러분들.
아, 흔들려. 아, 흔들려. 응. 아, 기가 막혀.
와. 여러분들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역시 비싼 가격합니다, 여러분들.
음,
끝.
이렇게. 응.
아, 따봉.
따보. 응.